이번 시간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었다라는 발언에 대한 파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 검색을 해보면 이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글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블로그도 그렇고 웹문서도 그렇고 카페, 동영상, 뉴스까지 많이 올라와 있죠. 뉴스에 보면 트럼프 한국은 중국의 속국 역사 인식하면서 많은 발언 파문이 있다라고 나오죠. 이 중에 한 블로그를 클릭해 봤더니 시빅뉴스라는 데서 만든 블로그네요. 자, 제목은 트럼프 한국은 중국의 속국 발언 파문 인터뷰 원문을 보니 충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문을 보니까 Trump repeatedly says Korea was part of China. 한국이 이제 중국의 일부였다라고 말했다라고 해요. Which is totally wrong and could enrage South Korea. 그래서 완전히 잘못됐고 한국 사람들을 남한을 이제 격분하게 만들 수 있는 얘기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건 트럼프가 한 말이라기보다도 트럼프가 시진핑으로부터 들은 말을 전한 것이죠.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동활의 음악정원이라는 그 카페네요. 여기서 한국 전체가 중국의 속국이었다. 시진핑의 주장을 이제 트럼프가 발언을 한 거죠. 전한 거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써 있죠. 시진핑 한국은 중국의 일부였다. 이게 이제 중국 사람들의 한국에 대한 인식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역사적으로 중국의 일부였다고 말했다고 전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단순하게 이제 말을 전한 것 뿐이죠. 왜 중국의 시진핑은 한국이 중국의 일부였다, 이 한반도 전체가 그랬다라고 인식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이 문제는 제가 그 대조선의 허구에서도 이미 다룬 문제인데, 대조선 측에서는 토인비 책에 A Journey to China라는 토인비 책에 토인비가 말하기를 1627년에 생겨나 1875년에 망했다라는 기록이 있다고 그래요. 코리아가. 그래서 토인비가 말한 1627년의 근거는 정묘호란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정묘호란 결과 1627년에 그 조선은 후금과 형제관계를 맺었다고 하죠. 그리고 몇 년 뒤 다시 병자호란이 일어나죠. 1636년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결과 항복을 하고 조선은 청에 대하여 신하의 예를 행할 것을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명의 연호 폐지하고 명과의 교통을 끊고 명에서 받은 헌납할 것 이렇게 하죠. 그래서 토인비는 자신의 책에 1627년부터 이제 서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완전 속국이 됐다고 본 것이죠. 이렇게 청나라한테 져서 명의 연호를 폐지한다고 이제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영조가 직접 썼다는 기년시안이라는 데서는 명나라 연호를 계속 써요. 황제국 명나라 숭정제라고 이제 명나라 연호를 쓰죠. 여기 보면 황명, 숭정, 기원후라고 쓰는 거예요. 근데 숭정제가 1628년에 즉위했어요. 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무인년은 여기 3무인이라고 써 있죠. 세 번째 무인년은 1758년, 그래서 영조 34년이 됩니다. 근데 명나라는 1644년에 멸망했거든요. 청나라는 1616년에 세워졌죠. 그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명나라 사대주의 영향으로 망한 지 100년도 넘는 명나라 연호를 기준으로 작성을 했어요. 청나라한테 이제 져가지고 명나라 연호 안 쓰겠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영조가 썼단 말이에요. 그만큼 그 명나라 사대주의가 아주 뿌리 깊은 나라가 조선이었어요. 정도전의 조선 경국전에 보면 그 이씨 조선이 왜 조선이란 이름을 선택을 했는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기자만은 주나라 무왕의 명령을 받아서 조선 후에 봉해졌다. 지금 천자께서 명하여 말씀하시기를, 천자는 명나라 태조예요. 오직 조선이란 칭호가 아름다울 뿐 아니라 그 유래가 오래되었으니 그 이름을 근본으로 삼아 그대로 지킬만 하다. 이는 주무왕이 기자에게 명한 것처럼 천자께서 전하에게 명한 것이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니까 명나라 천자가 이제 이태조한테, 전하가 이태조죠. 명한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조선이라는 이름을 택했다고 나와요. 원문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여기 보면 전하 있고 천자라고 나오죠. 조선 후, 봉조선 후 뭐 이런 것들 나와요. 그래서 사대주의가 팽배한 조선이었기 때문에 주나라 제국으로 여겼던 기자조선의 맥을 이어 명나라에 대한 충성을 나타내기 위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즉 이씨조선은 단군조선 맥을 이었다고 한 게 아니고 기자조선의 맥을 이었다고 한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주나라가 기자한테 조선 후라고 봉했다라는 기록을 보고 그것을 따라서 우리도 명나라의 신하로서 조선이라고 이름을 지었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스스로 그 명나라의 신하국을 자처한 것이죠. 그래서인지 이게 지금 청나라 지도인데 색깔 칠한 게 조선까지 이어져 있어요. 지금 일본은 별도로 돼 있죠. 그리고 만주 쪽도 별도로 돼 있어요. 타타리라고 돼 있는데, 그러니까 코리아라는 나라는 청나라에 복속된 거다라고 이제 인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토인비도 같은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한 것이죠. 이씨조선 스스로가 명나라의 이제 신하국을 자처했고, 또 청나라가 일어나서 명나라를 멸망시켰음에도 불구하고 명나라를 잊지 못해서 명나라 연호를 계속적으로 썼고, 또 정묘호란과 병자호란 이후 청나라 이제 신하국이 되었다고 했으니까 외국에서는 조선은 청나라 속국이다 라고 이해할 수밖에 없어서 토인비가 그렇게 썼고, 또 중국에서도 남북한 전부 다 조선이었으니까 그것이 청나라 속국이었다, 명나라 속국이었다 라고 인식하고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죠. 역사적인 사실이 있으니까. 그렇다면 청나라가 과연 어느 나라 이제 국사에 속하느냐, 그걸 따져봐야겠죠. 현재는 중국사에 속해 있죠. 그런데 청나라 사람들이 쓴 만주 원류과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보면 이제 자신들의 이제 조상에 대해서 언급을 하거든요. 자, 청나라 태조가 대외적으로 사용한 성씨는 애신강라입니다. 네, 그런데 내부적으로는 김씨를 썼다고 해요. 이렇게 써 있어요. 나의 황조가 얻은 성은 애신강라라 한다. 우리나라 말로 금을 애신이라고 하니 금나라와 같은 갈래라는 증거라고 하겠다 라고 써 있어요. 애신강라라는 것은 이제 신라의 뿌리를 뒀기 때문에 애신강라라고 이제 지은 거예요. 그러니까 신라가 김씨잖아요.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김씨를 썼어요. 근데 신라 김씨가 왜 만주에 가 있을까요? 그건 통일신라 때 그 통일신라가 만주 이제 일부를 차지했었거든요. 고구려 땅 일부를 차지했어요. 그때 남아있던 신라 사람들이 계속 이어져서 만주에 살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보면 이제 혈통으로 따지면 이건 우리 조상들이 세운 국가예요. 그쵸? 근데도 현재 한국사에서는 한국사가 아닌 청나라를 중국사로 이제 편입시켜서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청나라 역사가 우리 역사다라고 한다면 조선이 청의 속국이라 할지라도 전부 다 우리 조상 역사잖아요. 그러니까 상관이 없는데 지금 우리 사학계에서는 청나라를 중국 역사로 취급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선이 정묘호란 병자호란 이후 중국의 그 청나라에 예속되었다 라는 것에 대해서 반발할 것이 없다는 얘기죠. 이미 역사가 그렇게 증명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중국은 속지주의예요. 왜냐하면 이 순수한 한족의 국가가 얼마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땅, 현재 중국의 땅에 있는 역사는 전부 다 중국 역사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자기네들이 이제 역사적으로 할 말이 있으니까 그런 거죠. 근데 우리는 혈통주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나라 역사를 우리 역사로 취급하지 않아요. 우리가 만약에 속지주의라고 한다면 고구려 역사는 전부 다 우리 역사가 아닌 게 되는 거죠. 그렇죠? 고구려 발해 역사, 우리 역사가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만주원력에서 금나라를 언급을 했잖아요. 그럼 금나라는 어떨까요? 금나라 이제 금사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금나라 시조가 고려에서 왔다고 그래요. 금나라 시조는 한보이다. 초창기에 고려에서 왔다. 당시 이미 60여 세의 나이였다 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금나라도 역시 고려 사람, 우리 조상이 세운 나라란 말이에요. 금나라에 대해서 위키피디아를 검색을 해보니까 그 여진족이 중국 동북지방에서 이제 세운 나라라고 하죠. 지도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상당히 큰 나라예요. 그러니까 옛날 발해 지역과 이 북경 일대 그 북중국 지역을 다 차지를 했죠. 그리고 밑에는 남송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이 세운 나라인데 역시 금나라도 지금 중국 역사에 편입돼 있죠. 우리 역사에서 금나라가 우리 역사로 가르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금나라, 청나라 사이에 그 원나라가 또 있었어요. 원나라 다음에 또 명나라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그건 좀 이따 알아보기로 하고, 원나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차지했죠. 고려도 지금 색깔이 이렇게 칠해져 있긴 하지만 이 시기에 고려도 이제 거의 원나라에 복속된다고 볼 수도 있잖아요. 중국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겠죠. 우리는 아니라고 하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시진핑 입장에서는 역사적으로 뭐 중국의 일부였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원나라를 중국사로 생각을 하니까. 근데 원나라는 한족이 세운 국가가 아니잖아요. 몽골에서 세운 국가인데 이 몽골이 그 고구려 후손이라는 설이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역사에서는 원나라를 또 우리 역사로 다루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한테 문제가 있는 것이지 중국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다음 명나라. 원나라 몰아내고 명나라가 들어서죠. 그래서 이렇게 넓은 광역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조선은 아무런 이유도 없이 신화국을 자처를 해요. 응? 아까 봤듯이요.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명나라를 세운 주원장이라는 사람이 이 한족이냐 거기에 대한 의문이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제 뭐 시간이 되면 다루기로 하고요. 어쨌든 그 한족 국가로 취급을 하고 있어요. 응?
좀 더 그 근원적인 문제부터 보면 우리가 이제 군자국이라는 나라가 있었단 말이에요. 군자국은 이제 유가에서 이제 존칭하느라고 높여 부르라고 한 얘기고, 원래 국명은 중한국 또는 중국인데 그것을 이제 우리 역사에서 지우고 우리는 고조선이라고 조선이라고 이제 바꾸죠. 단군의 조선이라고. 그 허위의 국가가 세워졌고, 군자국 역사는 우리 역사에서 지워졌어요. 근데 하은주라는 이제 나라가 있었잖아요. 이 나라들이 칭제를 못했단 말이에요. 2000년 가까이 칭제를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나라들이 칭제 못한 것이 군자국이 있었기 때문에 군자국을 이제 제로 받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못했다라고 이제 계속 이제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군자국은 1만리나 되었다. 그래서 현재 중국 대륙, 만주, 시베리아, 몽골, 일본까지 전부 다 하는 나라였는데 우리 역사에서 이런 거 안 가르치잖아요. 그렇죠? 환단고기에서 이런 걸 부정을 해요. 만주에 있었고 오제의 역사는 이제 중국 역사라는 식으로 취급을 하잖아요. 여기서부터 벌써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오제의 역사는 군자국 역사인데 그것을 뚝 떼서 중국 역사로 갖다 바친 거예요. 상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조선이 명나라를 바치듯이 과거에도 이런 게 있었단 말이에요. 사대주의가. 그래서 삼국유사 이후로 그런 게 이제 정착이 되는데 그 환단고기도 사대주의 영향을 받은 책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뭐 민족 사서인 것처럼 왜곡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단군은 제사장인데 단군을 국조로 하면서 격을 많이 떨어뜨린 거죠. 요임금은 그 제로 높이고, 응? 조선의 이제 단군은 이제 제사장급으로 낮추고 그런 거예요. 군자국에는 천제거든요. 그 직급이 그 천군, 천황, 천제 이렇게 올라가는데 단군은 천군이란 말이에요. 제일 하위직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우리 조상은 낮추고 중국은 높여주고 이런 게 사대주의 영향이라는 거죠. 그 맥을 이은 게 환단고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은주도 전부 다 우리 조상들이 세운 나라인데 이거 지금 중국사에 편입돼 있어요. 우리 역사에서 우리 국사연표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지금 뭐 재야사학자들도 하은주를 우리 역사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일부는 있어요. 사기 진본기에 보면요, 진의 선조는 제전욱의 먼 후손이다 그래요. 제전욱은 누구냐면 고구려의 그 조상이에요. 고구려는 단군의 후손이 아니고 전욱의 그 후손이라고 써 있어요. 삼국 사기에 써 있습니다. 전욱을 고향이라고도 하는데 그 고씨를 이어서 고구려가 이제 고씨가 됐다는 설이 있어요.
위키피디아에 찾은 진나라 영역인데, 진나라가 이제 전국을 통일하죠. 그쵸? 이때는 이제 군자국이 멸망했을 때예요. 그래서 이제 진나라가 이제 황제로 이제 즉위를 하거든요. 이때부터 이제 칭제를 하는데, 진나라 역시 우리 조상이 세운 나라란 말이에요. 한나라를 검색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한나라 영역은 이렇게 되네요. 한나라부터가 진정한 한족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한자라는 것도 생기죠. 그러니까 그 전에 진나라 때까지는 서존 대전이 있었고, 그 전에 또 갑골문 금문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형태를 펼쳐서 현재의 한자 형태가 돼요. 그러니까 한나라 때부터 본격적인 이제 한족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학교에서는 이렇게 가르치지 않고 제학사학자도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별로 없죠. 중국 역사를 쭉 살펴보면 요 삼황오제 시대는 우리 역사고, 하상주도 우리 조상 역사고, 진나라까지도 그렇다고 그랬죠. 한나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한족 역사가 되는 것이고, 삼국시대 위나라도 이제 우리 조상하고 좀 관련이 있어요. 오나라도 그렇고, 촉한 정도가 이제 그럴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진나라 있고 수나라, 당나라도 그 한족이라고 보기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 송나라는 이제 한족 역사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금나라, 요나라, 요나라, 금나라 다 우리 역사, 우리 조상 역사예요. 원나라 마찬가지고, 명나라는 좀 애매해요. 주원장이 이제 우리 핏줄일 수는 있어요. 그 다음에 청나라 확실하게 이제 우리 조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넘어가는 거죠. 현재의 중국으로. 그런데 우리 역사에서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거 전부 다 중국사라고 가르친단 말이에요. 중국에서도 역시 자기네 역사라고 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청나라 이후로, 청나라 이전부터 명나라 때도 다 뭐 신화 국가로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시진핑이 당연히 한국은 그 중국의 속국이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우리는 빨리 그 중국의 속지주의에 대항해서 혈통주의에 의해서 우리 역사를 다시 써야 됩니다. 중국 역사를 편입 때 많은 우리 조상들의 역사를 우리 역사로 편입해야지만 시진핑의 그러한 발언에 대해서 대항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환단고기 같이 그 오제의 역사를 비롯해서 하은주 역사, 우리 조상 역사를 헌납한 그런 사대주의 사관의 책을 빨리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군자국의 역사를 되찾아야지 우리 진정한 역사가 되살아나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면 엄청난 욕들을 해요. 무슨 뭐 민족 사관이 뭐 없는 뭐 사람이라든 뭐 별별 소리를 다 합니다. 그 사대주의에 빠져 있는 거를 인식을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유튜브에 제가 올려놓은 군자국의 비밀에 대한 시리즈를 쭉 보시고 반복적으로 보세요. 여러분이 가진 사대주의 사관이 뭐가 문제인지, 그거를 없애려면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요즘 소호와 이집트 문제에서 다루고 있는데 기존의 단군 조선 문제로는 이집트 역사도 뚝 떼어줘야 돼요. 군자국 역사로 다루게 되면 이집트 역사가 전부 다 군자국, 만방의 통치 역사가 됩니다. 환단고기에도 구한을 다스렸다고 나오죠. 구한을 다스리려면 이집트 역사도 우리 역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단군의 조선이라고 하면 그 단군 조선이 세워지기 전에 이집트의 피라미드가 올라갔어요. 고도로 발달된 문명이 있었는데 어떻게 새로 시작한 문명이 고도로 발달한 문명을 다스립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러니까 지금 사학계가 어떤 식이냐면 사대주의에 빠진 사람들이 친일사학을 욕하는 꼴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사실들을 밝히면 또 욕을 해요. 응? 사대주의 그 사관을 지키려고. 참 웃긴 현실이죠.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진핑의 그러한 발언은 우리한테 먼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광고가 나오면 끝까지 봐주시면 이 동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